원주 이편한세상 프리모원 102타입 41평형 내부입니다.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에서 10년간 신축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해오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아파트 매매 및 전월세 매물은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에 내놓으셔야 빠르게 거래가 됩니다. 먼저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서 여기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들어와서 먼저 왼쪽으로 복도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반대편으로 보면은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침실이고요. 그리고 나와서 여기 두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다시 복도로 나와서 바로 맞은편으로 가면은 여기 세 번째 침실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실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복도 그리고 주방 모습까지 한번 살펴보고요. 이쪽 거실에서 보이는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주방의 모습이고요. 앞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앞에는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보는 거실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옆으로는 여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고, 안쪽으로는 피난 공간 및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참고로 다용도실은 여기 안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다시 나와서 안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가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영상에 담기는 것보다 실제 보는 게 안방의 크기가 더 넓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오른쪽에 파우더장이 있고요. 왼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원주 e편한세상 프리모원 아파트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 매매 및 전월세 매물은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에 내놓으셔야 빠르게 거래가 됩니다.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중개사는 원주에서 10년간 신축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해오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원주 신축 아파트 매매 및 분양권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면 좋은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생생한 영상 자료와 다양한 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